하나님 말씀 민수기 32장 28절부터 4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52페이지 민수기 32장 28절부터 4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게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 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함께 읽습니다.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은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의 21대 대통령을 뽑는 선거일입니다. 우리 그동안 새벽에 또 주일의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서 어지럽고 참 힘들었던 지난 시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와 또 긍휼하심을 정말 달라고 기도하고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했는데 우리의 그 기도의 눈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정말 선거가 마치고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세워지게 될 터인데, 정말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지도자의 복을 주셔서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국민들을 귀히 여기고 또 맡은 바 자기의 일에 사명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지도자의 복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들 모두도 기도하고 또 소중한 맡겨진 또 한 표를 행사하여서 여러분 모두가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해야 할 마땅한 일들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민수기 32장입니다. 32장에 들어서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나죠. 이스라엘 땅은 지금 요단강을 기점으로 동쪽에 있는 오늘 모세가 이야기한 대로 길르앗 땅을 정복하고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 즉 요단강 서편에 있는 땅 정복을 위한 마지막 그 기지를 구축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이스라엘 가운데 예상치 못한 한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32장 1절부터 우리 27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루벤 지파와 갓 지파가 그 땅을 보니까 너무 자기들의 가축과 또 목축을 하고 머물기에 좋은 땅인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을 자신들에게 기업으로 달라고 요새에게 요청을 합니다. 아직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못한 상태죠. 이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 성을 시작해서 이 가나안 7년간의 정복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주신 땅을 취해야 하는 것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지금 아직 그 싸움이 시작되지도 않은 그 시점에서 벌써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이 두 지파가, 그것도 가축들이 많은 그 지파가 자기들이 이곳에 머물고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제 이 가나안 전쟁을 앞에 둔 이스라엘 전체 다른 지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중대한 일이죠. 그리고 모세의 기억에 어느 때가 생각이 났겠습니까? 그들이 처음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취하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정탐꾼들의 보고를 받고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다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아서 정말 그들이 이 40년 광야 생활을 하게 된 그 일들이 떠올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두 지파가 처음 이것을 요청했을 때 이스라엘 지파 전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결정이라고 모세가 굉장히 화를 냅니다. 하지만 그들이 요단 서편, 즉 가나안 정복 전쟁에 그들이 앞장을 서서 무장하고 싸우겠다라고 약속을 하자 그가 허락을 합니다.
그가 허락했다기보다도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허락하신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 민족의 이제 지도자로 세워지죠. 그리고 이스라엘 다른 지파의 수령들에게 이 사실에 대해서 명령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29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모세가 말합니다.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무장을 하고 함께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까지 이르면, 여기까지가 모세가 이 두 지파와 한 약속의 어떤 조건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일에 있어서 모든 다른 지파의 수령들, 그 지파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함께 이 서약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갓 지파와 루벤 지파는 비록 그 땅을 받았지만은 그들에게는 아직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죠. 무장하고 함께 요단을 건너가야 할 것이고 여호와 앞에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충 그들의 싸움에 참여하는 정도가 아니라 먼저 그 땅을 허락을 받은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싸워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땅이 가나안 7년의 모든 정복 전쟁이 끝나기까지, 사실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전쟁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마치기까지 해야 그들은 지금의 이 길르앗 땅, 요단 동편의 땅을 소유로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모세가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미 가나안 땅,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는 아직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일이 남아있죠. 바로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에 정착해 있던 이민족들과 싸워서 그 땅을 정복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이 사건을 통해서 이것은 너무나도 분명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런 걸 생각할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면 그저 순탄하게 꽃길만 펼쳐질 것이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는 길을 앞서가시면서 모든 것을 다 인도하셔서 평안하게 우리로 가게 하실 것이다. 물론 하나님의 그 약속은 우리에게 분명하고 우리가 가는 길에 하나님은 먼저 가시고 또 우리가 가는 모든 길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세요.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는 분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성경을 보세요. 정말 앗수르의 군대가 히스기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침공해서 유다를 쳐들어왔을 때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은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하루아침에 진멸해 버리시는, 여러분, 그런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 아닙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을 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를 하나님께서는 바다 한가운데 수장시켜 버리시지 않습니까? 아니, 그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너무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작은 부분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생각해 보세요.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다 그 땅에서 두려움을 느끼게 해서 자기 발로 다 도망해 버리도록 만들 수 없는 분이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그것을 얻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허락하셔도 우리가 그것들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함께 믿음으로 나아가고 싸우고 기다리고 순종하고 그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이루어 가서 그것들을 하나님께 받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께서 주셔봐요. 우리는 가만히 누워서 입을 벌리고 있는데 입에 감이 뚝 떨어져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일을 정말 우리가 감사와 은혜로 받아들이겠습니까? 결국 이 모든 일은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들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이 싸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그들이 참여함으로 그들이 싸우고 땀을 흘리고 또 믿음으로 반응해서 순종함으로 그것을 얻어서 그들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견고해질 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일들이 그들의 후대에까지 믿음의 유산으로 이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뜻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최초의 인류 아담과 언약을 세우시지 않습니까? 따먹지 마라, 따먹지 마라. 못 먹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언약을 세우셔서 인간들이 그 일로 하여금 죄를 짓고 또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이 모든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그런 관계가 원하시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 관계를 그저 기계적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그 사람은 따르는, 마치 동물처럼 본능적으로 행하는 그런 관계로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스스로 그것들을 선택하게 하셨지만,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책임은 하나님께서 오롯이 다 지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그 모든 성품까지라도 우리는 닮아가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오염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회복시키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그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고 더 나아가 정말 약속하신 이 구원과 영생의 그 시간이 우리에게 임하는 그때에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되기를 소망하는 그 소망 안에서 살아가도록 바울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안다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기쁘신 뜻이 있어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그 뜻을 깨닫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억지로 데리고 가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그 순간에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소원이 되게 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의 어떤 삶 가운데 찾아오실 때 한번 바울의 경우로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는 생각지도 않았던 일이었어요. 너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이 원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기쁘신 뜻을 깨닫게 된 순간, 그 이후에 이방인의 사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은 하나님의 뜻임과 동시에 바울의 소원이 되었어요. 바울의 사명이 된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내실 때 그저 하나님의 뜻이니까 우리가 순종하고 가는 그 단계가 아니라, 그 순종이 단순히 기계적이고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순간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마음의 소원으로 간직하게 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에 비밀이 있는 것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주를 위한 그 어떤 것들은 억지로 끌려가듯이 하나님이 마냥 두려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되도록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를 섬기는 것은 기쁜 일이에요. 감사한 일이에요. 소망 안에서 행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모르면 신앙생활이요, 즐거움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두려워서 순종해야 되는 그런 일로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의 비밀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이루세요. 다만 우리가 그 일에 소원을 두고 행하실 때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30절에 두 지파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이 말씀이 좀 이상해요. 여러분, 언뜻 들어보면 만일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않는다는 말은 요단강을 건너가서 함께 싸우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것도 끝까지 싸우지 않는다는 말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싸우지 않았으니까 지분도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모세는 반대로 이야기해요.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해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그들이 머물고자 하는 이 땅은 그들에게 기업으로 하나님이 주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들이 전쟁을 향해서 떠나지 않으면 이 땅에서 머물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그들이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다, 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고 하면 그들은 요단 동편에 머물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얻게 되면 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이 하나였던 민족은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서로가 대적할 수 있고 갈등할 수 있고 인접해 있는 전혀 다른, 왜 그러냐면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걸로 인해서 열 지파와 이 두 지파의 감정이 어떻게 되겠어요? 서로가 갈등이 생기고 미워하게 되고 한 민족이지만 전혀 다른 마음을 갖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신 말씀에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그 땅을 주지 않고 오히려 가나안 땅의 소유를 주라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에든지 12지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세워가시고 인정하신 이 이스라엘이 나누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결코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먼저예요. 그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루벤과 갓 지파가 그것을 원했기 때문에 주셨지만 하나님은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눈에는요, 기름진 땅이 보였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신 게 아닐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처음에 그 땅을 약속하신 땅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이 원하신 그 뜻대로 끝까지 참여하고 함께하겠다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은 허락하셨어요. 여러분, 그러나 후일의 역사를 보면요, 그 땅을 차지했던 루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의 지역은 수많은 이민족의 침입에 가장 먼저 시달려야 됐어요. 그리고 가장 먼저 포로로 끌려간 땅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한 가지를 더 배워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 그 땅이 성도에게는 가장 좋은 땅이에요. 할렐루야. 그것을 아셔야 돼요. 세상이 아무리 기름져 보이고 아무리 좋아 보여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과 뜻을 향하여 마음의 소원을 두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요단 동편에서 가나안 땅 정복을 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중에서 갓과 또 루벤 그리고 후일의 므낫세 반지파가 정말 그 요단 동편의 땅을 얻게 되는 하나님의 그 말씀 우리가 함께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는 우리의 눈이, 우리의 마음이 세상이 아니라 요단 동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요단 서편의 땅을 바라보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늘의 소망을 두고 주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주를 향하며 우리의 삶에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21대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를 하는 날입니다. 그동안 많은 갈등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제는 이 일들을 통하여서 세워진 지도자가 정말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정말 하나님께서 이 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주인이시요 또 주관자가 되심을 깨닫는 아버지 이 땅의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또 국민들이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며 또 세워진 지도자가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제는 이 대한민국이 하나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